필성. 안녕하세요. 돈태산 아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예. 아주 좋은 시간, 멋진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예. 좋은 시간에, 멋진 시간. 아, 날씨가 많이 추워졌네요. 그렇죠? 많이 추워졌어요. 건강관리를 잘하세요. 알았죠? 오늘은요. 아, 돼지 김치, 어, 묵은지 조림, 돼지고기 묵은지 조림을 해갖고요. 아, 미리 제가 해놨어요. 어. 아, 미리 해놔가지고 콩나물만 넣었어요. 콩나물만 넣고 해가지고 돼지고기, 예, 묵은지 조림 해가지고 밥도 먹고 소주도 한잔 먹고 그래 하려고요, 여러분들. 아, 알았죠, 여러분들. 음, 음. 아, 그게 앞서가지고, 아, 된게장을 제가 억수로 좋아하거든요. 집장 아시죠? 집장이 뭔지. 예. 제가 된게장을 억수로 좋아합니다. 그래갖고 요래 딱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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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성주에 있어요. 성주. 대구 옆에 성주 아시죠? 성주 참외. 예, 예. 자, 서대구 있잖아요. 서쪽. 예, 그쪽에 성서공단 넘어. 그거가 성서 아닙니까? 야, 야, 거기, 거기, 거기. 그쪽에 너머에 있답니다. 아, 좋아요. 멋져버렸어요. <laughs> 자, 여러분들, 어, 짠, 요렇게. 아하, 좋아요. 어. 네, 된게장이, 어, 제가 집장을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 집장을 좋아해서, 어, 뭐 안 좋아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죠? <laughs> 다 좋아하지 뭐. 안 좋아하는 게 없어. <laughs> 예, 예, 예. 안 좋아하는 게 없어. 된게장. 아, 요거 된게장 아닙니까, 요거. 요거 된게장입니다, 요거. <laughs> 요거 된게장. 먹어보셨나요? 요거 된게장인데요. 요, 요, 어, 요, 요거 된게장. 보이죠? 된게장. 응, 응. 예, 성주에 있어요, 성주야. 경북, 야, 경북 성주. 대구 바로 옆에. 성서공, 성서공단 있잖아요. 그 옆에 거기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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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가 성주에 성주. 참외 유명한 동네. 참외 아시죠? 어, 참외 유명한 동네. 된게장. 겨울에 이거, 야, 얘가 밥 비비 먹고 다 한다, 이게. 요거 따, 요거 따버려야 돼. 요거 싹 따보고. 밥 비비 먹고요. 막 할 거 다 합니다. 이거 갖고. 억수 맛있어, 이거. 어, 예. 밥 비비 먹고 막 요리한다, 이게 요거 갖고. 된게장가. 음, 그렇지. 이 맛이지. 새콤, 달콤. 야, 조금 새콤해. 뜨거운 맛이 살짝 나면서. 쌈 다 먹고, 밥 비비 먹고. 최고예요. 옛날에 우리 고모 할머니가 이거 진짜 잘했는데. 근데 돌아가서 보고 뭐, 그 아줌마가 계시는데, 야, <laughs> 아재, 그 아줌마, 고모 할머니. 아버지 고모죠, 그죠? 아버지 고모. 저한테는 고모 할머니고. 야, 아버지 고모. 음. 참 잘, 잘 만들었어요. 된게장을. 이 손 많이 갑니다. 보리, 보리, 저, 보리, 야, 보리, 저, 보리살 찌어갖고, 그 보리살 찌으면은 보리찌개가 하얀 게 고운 게 나와요. 그 치 걸려가지고 반죽해갖고 쪄가지고, 야, 어, 야, 예, 예, 쪄서 반죽해갖고, 예, 예, 빵, 예, 빵 찌듯이 쪄야 돼요. 찌갖고 그걸 또 부엌에다가 넣고, 야, 부석에다가 그냥 숯불 있는데 묻어갖고 그냥 굽어야 돼. 또 그걸 그네, 야, 야, 말리, 말리 갖고 빻아서 만든다 이게. 조커님 안녕. 된게장 집장, 집장, 집, 집장, <laughs> 어, 집장, 어, 집장. 아, 쌈 싸 먹으면 딱 좋은 거 아니야. 하이. <laughs> 자, 한잔 합시다. 음, 한잔 드세요. 음.
아, 좋다. 밥도 먹고 그래 하려고요. 좋은 기라 역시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예, 참 좋습니다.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요. 음. 아이고, 말도 많이 떠. 너무 좋았어요. 아이, 가위 갖고 와야 돼요. 고기 썰으려면 고기를 썰어야 되기 때문에 가위 갖고 가야 돼요. 가시게 가시게. 아, 어제는 그냥 수제비 잘 끓여 먹었는데, 그죠? 아, 어제는 수제비 끓여 먹었잖아요. 김치 수제비. 김치 수제비 막, 아, 참 좋았는데. 다 못 보고 없지야. 야, 김치 수제비. <laughs> 아, 예, 행운, 예, 행운 천사님, 어서 오이소. <laughs> 예, 음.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laughs> Happy together. 예, Happy New Year. 새해 복도 많이 받으시고요. 연말 정리 잘 하시고. <laughs> 아, 좋아요. 고기 썰어갖고. 아, 고기. 고기. <laughs> 아, 좋아요. 이렇게 썰어서 맛있게 먹으면 돼요. 아, 맛있게, 야, 맛있게 먹으면 돼요. 고기. 참 좋죠? 예, 좋아요. 저도 좋아요. 아, <laughs> 이거 좋아요. 예, 예. 아, 이거 나타났다, 이거. 야, 요거 그쳐 그래. 어? 오돌살, 오돌뼈. 와, 이거 막 잘못 먹으면 막 이빨 박살 납니다, 이거 막. 아, 막 이빨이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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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자장 합니다, 막, 막. 야, 이빨 조심해야 돼, 이빨. 이빨 조심해야 돼요, 이빨. <laughs> 예. 아, 좋다. <laughs> 야, 저녁 식사 맛있게 하냐. 저녁 식사 하세요. 야, 지금 딱 저녁 시간이야. 야, 일곱 시. 음, 일곱 시 이제 반이 다 돼가네, 야. 저녁 먹을 시간인데, 딱 저녁 시간인데, 야. 야, 돼지고기 묵은지 졸이면서야. 국물 이거 바짝 졸여봐야 돼. 야, 국물을 바짝 졸이. 불을 좀 세게 해갖고 졸이. 너무 세게 하면 타버려요. <laughs> 천천히 졸게 해야 돼. 국물이 졸여가지고. <laughs> 야, 천천히 그냥, 응, 김치 묵은지. 여기서 묵은지. 야, 묵은지. 야, 묵은지에다가 돼지고기 넣고 막 졸이면 돼, 그만, 막. 다른 양념 할 필요 없어요. 막 마늘 좀 많이 넣고 막. 응. 된장, 된장 좀 있으면 좀 많이 넣고 이래가지고 막. 마늘 넣고 된장 좀 많이 넣고 졸여버리. 야, <laughs> 야, 된장 좀 넣고 이래가지고. 어, 어.
음. 친지 됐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음. 음. 예, 행복천사님. 행복한 천사님. <laughs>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음. 예, 행복천사님도, 초코님도 저녁 먹어야지. <clears throat> 야, 저녁 먹어야 돼요. 저녁. 음. 저녁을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laughs> 아, 맛있겠죠. 김 폴폴 납니다. 보여드릴게. 자, 봐있어. 야, 막 김마, 막 억수로 나이하고, 마, 마 난리 나시하고, 마, 김이 막 펄펄펄펄 납니다. 야. 맛있겠죠? 음. 아하. <laughs> 중간에 국물을 가끔 이리 넣어줘야 돼. 그래야 안 타죠. 안 그러면 타. 예, 탄다 카이겠네. 음, 음. 벌써? 아이고, 벌써 먹었어? 참 잘했지요. <laughs> 아, 아이고, 벌써 먹었어. 그래. 어. 아, 또 한 잔 먹자. 한 잔 먹자. <laughs> 야. 아, 벌써 이제, 야, 오늘이 이십육 일 아닌가, 그죠? 이십칠 일인가? 아, 극하이, 극하이 보이면 오늘 이십육 일이네. 와, 또 올해 다 갚았다, 그죠? 마무리들 잘 하시고. 야, 마무리고, 마, 마, 깔끔하게 잘하고, 노래해갖고, 그냥 또 내년에 또 새해 맞이를 하셔야지. 뭐. 야, 뱀띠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 말띠입니다, 말띠. 야, 말띠. 말띠. 평온을 달리는 말띠. 아하, 내년에, 야, 흑, 흑말띠. <laughs> 야, 말띠. <laughs> 말띠. 음. 야, 우리 아들내미도 말띠인데. <laughs> 야, 우리 아들내미도 말띠. 야, 야, 아들 말띠입니다, 말띠. 우리 딸내미는 딱띠. <laughs> 딱띠. 음. 네 살 차이 더, 네 살 차이 더. 자, 여러분들 한잔 합니다, 또. 한잔 해. 맛있게 잡숴. 막 김 펄펄펄 납니다, 고마마. 딱 좋아. <laughs> 야. 아, 불이 너무 세서 그래. 불을 좀 줄여야 돼. 불을 은근한 불에다가, 은근하게, 은근한, 은근한 불에다가. 음, 음. 어. 김치 콩나물국밥 해먹었나? 이야, 잘했다. <laughs> 김치 콩나물국밥. 어. 아우, 중인이 어서 있어. 예. 어서 오시라요. <laughs> 예. 식사합시다. 음. 자, 여러분들 식사해요. 어, 한 잔 또 먹고. 아하. 오, 요, 오돌뼈 있어요. 뜯어먹어야 돼. 음. 어? 오돌뼈. 한 잔 먹고 밥 먹읍시다. 음. 저는 밥 먹고 술 먹으러 가면 술 절대로 못 먹어. 다들 그러잖아. 저만 그런가요? <laughs> 밥 먹이 뭐. 술 못 먹어. 희한하대요. 밥 먹고 나니까 술 못 먹겠더라요. 야, 술 못 먹겠더라. 어, 딘게장, 집장, 도리 딘게장. 야, 맛있어요.
음. 보리 띵게, 띵게장. 밥 비비면 마, 맛있어요. 밥 비벼갖고. 밥 비빌 때 넣어가 비비면 맛있어. 음. <laughs> 요거하고 고추장하고 일 대일로 섞어갖고, 야, 장칼국수 해도 끓여도 맛있고. 자, 장칼국수. 아, 맛있대. 억수로 맛있대. 아, 좋다. 너무 좋아요. <laughs> 음. 행복한 시간. 밥 먹는 시간이 제일 행복한 시간 아닌가, 그죠? 밥 먹, 밥 먹, 밥 먹는 시간이. 어, 맞아요. 밥 먹는 시간이 제일로다가 행복한 시간이야. <laughs> 밥 먹는 시간이 제일로 행복한 시간. 맛있다. 그러십니다. 밥 갖고 올게요. 아, 밥 좀 먹으면서 합시다, 여러분. 밥 가져올게요. 아, 배가, 배가 고파요. 오늘 아무것도 안 먹거든요. 내일, 내일 병원, 약 타러 병원 가야 되는데. 좀 많이 먹으면 안 돼요. 밥도 당뇨, 당뇨 또 검사한다는 게. <laughs> 예. 밥 갖고 와시야. 먹고 막 더, 더 먹고 막 해보지 뭐. 아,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집장, 집장 이렇게. 어. <laughs> 제가 집장을요, 억수로 좋아합니다. 어릴 때부터 먹었기 때문에, 애기 때부터. 예, 어릴 때부터 집장을 먹어가지고 되게 좋아합니다. 야, 야, 집장을. 우리 정자 할머니가 이거 만들고 고모 할머니가 배워야 했는데, 우리 할머니는 귀찮다고 안 했어요. 음, 맞다. 역시. 역시 이 맛, 요 맛이야, 요 맛. 야, 아, 좋다. 응, 응. 아, 딩게장. 우리 딩게장 먹어봤는겨? 종이님, 초코님, 우리 딩게장, 고기 한 점. 와이카노. 막 도망간다, 요. 응, 응. 보리 딩게장이야, 보리 딩게장. 아, 김치가요. 아, 찢어서 먹어야 돼. 어? 찢어서. <laughs> 보리 딩게장 좀 맛있잖아요. 건강에 좋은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요, 여러분들, 추어탕 많이 드세요. 아, 이 시기 때 추어탕 많이 잡숴놔야 돼. 진짜로. 응? 응. 이거야. 돼지고기 김치조림. 콩나물 넣고 이래갖고 돼지고기, 야, 묵은지 김치조림. 돼지, 무, 어, 돼지고기 묵은지 김치조림. 음. 음, 음. 음. 와. 오.
어, 좋다. 아, 얼큰하고 개운합니다. <laughs> 음. 야, 뭐 찌개도 할 수도 있고, 뭐 찜도 할 수도 있고, 졸임도 할 수도 있고, 졸이니까 뭐 졸임 있죠, 뭐. 음. 아, 김치에다가, 야, 요 딘게장, 보리 딘게장. 이거 쌈 싸 먹을 때 맛있잖아요. 쌈 싸 먹는 거. 야, 아, 좋다. 김치 딱 올려, 올리가 고기에다가 소주 한잔 먹고. <laughs> 어, 소주 한잔 먹고. 음, 음. 아, 연말 연시 잘 보내시고요. 음, 올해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에 또 좋은 일들만 많이 있기를 여러분들한테 축원합니다. <laughs> 짠. 아, 음, 음, 음. 아, 얼큰하게 막 끝내줍니다. 좌우당간에 양당간에요, 엄마. 끝내줍니다, 엄마. 아, 집장 밥 비비가 엄마, 임마 와이카노 임마 짜쓰게. 요즘은 각자 가정에서 이렇게 요 집장을 뭐 안 만들어 먹잖아요. 사갖고 먹잖아요. 야, 근데 마트에 안 팔아. 나 집장은요 마트에서는 안 팔아. 아, 요 밥 비비 갖고 옛날 생각하면서. <laughs> 콩, 요 집장 만들 때 요 콩도 빻아야 돼요. 야, 콩도 빻고 이래가지고 저는 또 여기다가 집장에다가 저 고추 있잖아요, 고추. 야, 고추 이뿌리하고 고추 넣어놓은 거. 아, 맛있거든. 야, 진짜 맛있어. 아, 다야 찌개 몇 배. 보이죠, 여러분들? 김치찜. 음, 음. 김치찜. 아, 뜨거워서 너무 뜨거워서요. 좀 식혀갖고 먹어야 돼. 너무 뜨거워. <laughs> 야, 너무 뜨거워. 음. 아우, 좋아. 음, 음. <laughs> 아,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행복한 맛. 아시죠? 여러분들? 음. 행복한 맛. 진짜 행복한 맛. 어? 어. 아, 아, 너무 좋다. 기분 좋다. 매콤하게 막, 얼큰하게 막, 개운합니다. 야. 음. 왔답니다, 왔다. 막 부산 사투리 아닌가, 막 왔다. 억수 좋단 소리입니다. 왔다. 아, 따가 왔다다, 이거 완전히. <laughs> 자, 여러분 또 한잔 하입니다. 한잔 드세요. 음. 짠. 음.
오, 와우. 음, 맛있다. 음, 음, 음. 와, 김게장 밥 비비가 야가 새콤한 맛이 나거든요. 그러다가 단맛도 좀 나야. 야, 그렇게 많이 단맛이 아니고 밥 해갖고 답답하다. 맛 최고라, 야. 역시 맛있어야. 어, 어, 김치가 요 튀었네. 김치가 튀면 안 돼요. 아, <laughs> 아, 너무 맛있다. 자, 벌써 잡수있어. 드시있어. 응. 너무 좋다. 아이고야, 또 왜 좀 매운 거 먹다 가면 고마만 눈가에 막 눈물이 찔찔 나요. 야, 다른 데는 땀이 안 나는데, 야, 꼭 눈가에 땀이 나. 눈가에. 매운 거 먹다 가면 막 눈가에 막 땀이 납니다. <laughs> 아, 좋다. 행복하다. 행복한 맛. 진짜 국물을요 바짝 졸여 뿌려야 돼. 야, 막 졸여 뿌려야 돼. 벅 졸여 뿌려야 돼. <laughs> 말 표현을 해도 꼭 그냥 경상도 사투리가 원래 그래요. <laughs> 야, 벅 졸여 뿌려야 돼. <laughs> 예. 아, 콩나물, 콩나물, 콩나물. 콩나물 넣어야 국물도 시원하게 좋고. 맞지요? 야, 콩나물 딱 넣어갖고 밥 맛있게 먹어요. 어, 식사들 맛있게 맛있게 잡수이소. <laughs> 야, 음. 마이크 지금 두, 두 대나 들이대놨어요. 일 번 마이크, 이 번 마이크, 녹음, 이건 녹음하는 겁니다. 사운드 녹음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리얼 사운드 들려드리려고. <laughs> 쪼꼬야, 와. 왜, 뭐가, 뺑글뺑글. 음. 아, 먹고 잡았어? <laughs> 아이고. <laughs> 그랬구나. 음. 아. <laughs> 야, 맛있다. 맛있다. 진짜로. 라면 하나 부사였나? 밥 끓일 때. 라면 하나 부사 넣어야 돼. 떡국도 넣고. <laughs> 음. 떡국도 넣고. <laughs> 아이고, 딸내미가 벌써 오 학년, 육 학년이네. 야, 엊그저께 일 학년 학교, 어, 대, 대불 다 준다 한 게 엊그저께 같았는데, 그제? 와, 벌써 세월이 그래 흘렀다, 그죠? 와, 빠르다. 어슬 빠르다. 우야전동. 조코야, 딸내미 있잖아. 생선 많이 먹여야 된대. 그래야 머리 똑똑해진대. 응. 어. 응. 그죠? 맞아요. 야, 시장에서 사는 게. 근데야, 너무 짜. <laughs> 근데 시장에는 아, 파, 어, 포기김치 팔던겨. 그러면 그거 가서 사 먹으면 돼. 야, 시장에. 자, 여러분들 한잔 또 합시다. 어. 좋고요. 짠. 친정에 그 좀 가가 좀 도와주고. 그래 또, 아, 한 다섯 포기 이래, 어, 다 갖고 먹으면 되잖아. 밀양 가가. 밀양 가갖고. <laughs> 어머니 좀 김장하는 거 좀 도와주고. 언니야. 어, 오케이, 언니야. 어. 아, 좋다. 기똥차다. 아따, 좋다. 여기서 기똥차다 말은요, 경상도 사투리인데요. 어서 기분 좋다는 뜻입니다. <laughs> 진짜 우리 어머니는 나이 팔십 넘으니까네, 거동이 많이, 어, 저번에 한번 다치갖고, 미끄러져갖고, 어, 넘어져가지고, 다치갖고, 척추뼈 일, 이, 삼 번 튀어나오면 뺐잖아요. 그게, 어, 다치가지고, 잘, 음, 걷지를 못해요, 어머니가. 아니, 남들은 나이 팔십 먹어도 막 장장한데. 속, 그래서 제가 막 속상해 죽겠어요. 똑당해. 많이 많이 똑당해. <laughs> 야, many many ugly. <laughs> 야, 기분이 안 좋아. 아, 김치를요. 야, 김치를 이렇게, 이렇게 찢어서. 아, 아이고, 아이고, 젠장. 밥 위에 딱 올리면 뭐, 억수로 맛있다, 이게. 요, 요, 야, 요렇게 딱 해갖고, 요걸 밥 위에 딱 고기하고, 막 밥 위에 딱 올리가. <laughs> 음, 밥 위에 올려 먹어야 돼. 음. 와, 진짜 맛있다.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음, 음. 아, 그래? 배추 심은지도 몰라? 에이, 아니다. 시골은 어머니로 다 심는다. 우리 모지는 그거 하면서 배추 있잖아. 우리 어머니. 어, 한 스물네 포기 심었더라. <laughs> 김치 안 담는다, 안 담는다 하면서도 심었더라. 응, 그래갖고, 우리 또 막내 이모 집에 가서 또 막내 이모한테 얻어먹어야 돼, 나는. 김치. 안 그러면 김치 얻어먹을 데 없어. 김장김치는. 안 그러면 싸먹어야 돼. 근데 싸서 먹는 거 있잖아. 맛대가리 없다. 진짜로, 니 맛도 아니고 내 맛도 아니고. 뭐라카노? 그, 김치, 그, 김장김치, 시골 맛이 안 나. 공장김치는. 어. 공장김치는 금방 먹는 건 좋은데, 두고리 나놓고 못 먹어. 빨리 숨, 야, 김치가 막, 어, 아작, 그 시기 돼버려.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합니다. 선수 담은 거 좋아합니다. 내가 담아 먹으려고 하니까, 아가 막 깨알라 터지가 고찮아갖고. <laughs> 그렇다고 누가 담아줄 사람도 없고. 어, 작년에는 우리 저 커피생님 때문에 내가 참, 참 고맙게 잘 얻어먹었어. 아, 커피생님. 커피생님이 어 김장을 담아갖고 어이 말도 말어 주셨는데 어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 우리 딸내미하고 어 딸내미가 예, 십 킬로그램 사주고 커피생님이 김치 담아갖고 주셨는데 진짜 잘 먹었어. 맛있게. 정말로. 아, 국물이 막 쫀다 쫄아 쫄아야 돼요. 이게 정상이다. 그래서 제가 아까 제목을 이래놨잖아요. 돼지 묵은지 졸임 해놨잖아요. 음, 돼지고기 묵은지 졸임. 음. 돼지고기 예, 묵은지 졸임. 한 번씩 이렇게 예, 돌려줘야 돼요. 그래야 바닥에 안 눌러붙어. 안 그러면 바닥에 막 눌러붙어서 하죠. 음. <laughs> 맞나? 그랬나? 근데 올해는 김치 얻어먹을 데도 없다. 김치 냉장고에 김치가 이제 딱 한 통 있더라. 묵은지. 자, 한잔 합니다. <laughs> 아, 얼큰해. 맞아, 조코야. 봐라. 아, 국물 봐라, 야. 얼큰해, 막, 막 끝내준다. 막 얼큰해갖고. 국물 잘 쫄아, 쫄아지고 있어, 지금. 벌거잖아요, 기름. 어, 고추기름이 생겨가지고. <laughs> 너무 맛있어. 아이고, 야, 말도 마라. 하하하. 몰라, 나도 모르겠다. 담아, 담아서 먹는 김치 있잖아요, 여러분들. 사가 먹는 거하고 차원이 틀립니다. 야, 사갖고 먹는 김치는 금방 먹는 거는 좋아. 금방 먹는 거는. 금방. 근데요, 오래 좀 놔두면요, 김치가요, 우예된 판인지 아삭아삭한 맛이 없어져 버려. 음. 와. 음. 아삭한 맛이 없어지고, 김치가요, 멀컹멀컹해. 경상도 사투리 또 쏜다. <laughs> 와, 물러져 버려. 김치가 물러져. 맛대가 더럽게 없대, 그러면. 아, 제가, 김, 제가 입맛이요, 굉장히 예민해. 정확하게 맛평가 해드립니다. 저. 어, 진짜. 김치에다가, 야, 고기 탁, 고기 딱 올려가, 수육 딱 올려가. <laughs> 음. 아, 국 보니까네. <laughs> 음. 아, 좋다. 또 한 잔. 한 잔 줘보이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 진짜 맛있다. 야, 오래간만에 딘게장은 억수 오래간만에 먹어보거든요. 거의 일, 거의 일 년은 다 돼가, 다 돼가는 것 같은데 먹어본 지가. 맛있다. 야, 밀도 빠졌고요. 야, 밀도 여기야. 그래야 돼요. 밀, 콩, 야, 빠져야 돼. 어떤 데는 가면요, 요 지방마다 좀 틀린데 색깔이. 경북 있잖아요, 여러분들. 상주나 여기로 가면요, 여기다 보리밥 해갖고 넣거든요. 야, 된게장에 보리밥. 경남 쪽으로는요, 고추 껍물이, 껍물 있잖아요. 고추 이뿌리하고 껍물 나오는 거 더 넣고. 야, 요 지방마다 좀 틀리. 담는 맛, 맛이가. 청국장, 경, 야, 밀양 사람들은요, 청국장 안 담고 이거 담아요. 된게장 이거 담아요. 청국장 대신에. 야, 된게장 담아갖고, 어. 맛있신데. <laughs> 음. 아따, 국물 많이 쫄았다. 아, 국물 쫄아야 돼요. 바, 야, 너무 바짝 쫄면 안 되고, 적당히 국물이 쫄아야 돼요. 그래야 맛있어요. 좋아요. 억수로. <laughs> 예. 너무 좋아요. 음. 자, 또 한잔 합시다. 음. 엄마야. 음. 요 맛이다, 요 맛. 어. 김게장. 음. 야? 중게, 중게장, 중게장. 보리tin게. 어. <laughs> 살tin게하고요, 보리tin게하고 틀립니다. 아, 맛있다. 음. 아우야. 아, 이 맛이다. 어. 아, 얼큰하고 양. 아, 역시 김치찌개는 김치찌개든 뭐 뭐든 간에 김치가 맛있어야 돼. 야, 김치가 맛이 있어야 돼. 아, 좋다. 요 뚜껑 닫아갖고 요 냉장고 넣어놔야 돼요. 보관할 때. 된게장은 야, 냉장고야. 옛날에는 왜 여름에는 안 담냐면요, 냉장 시설이 없었잖아요, 냉장고가. 그래서 가을에, 늦가을부터, 늦가을에 이걸 야 담아 먹는다 이제 늦가을에.
딩게장을 늦가을에, 늦은 가을에 이 와이카노 안 잠긴다? 어? 지거 아닌가? 뭔데? 엄마야, 이 와이카노? 아이고야, 씨. 예? 지금 안 돼, 이 와이카노. 요걸요, 야, 냉장고 넣어놔야 돼요. 안 짜! 응. 그래서 냉장고 넣어놔야 돼요. <laughs> 시금장, 시금장, 딩게장. 야, 새콤한 맛이 난다 해갖고 시금장, 딩게장, 집장. <laughs> 강원도로 막장. 강원도로 막장. 아, 맛있다. 아, 잘 먹었다. 불, 불 끌게요. 불 꺼놓고 또 하, 재미난 얘기 또 해야 돼, 그죠? 음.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아, 다야 좋다. 여러분들 덕분에 또 저녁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으십니다. 놀러 와 주셔가지고. <laughs> 어, 진짜로 너무 잘 먹었어요.